안녕하십니까, 오토밴스입니다. 오늘 저희가 수리할 차량은 BMW 오 시리즈 디젤 차량입니다. 연식은 십육 년식 정도 됐고 누적 키로수로는 십사만 킬로 정도 되었습니다. 사실 이 차량은 저희 쪽에 첫 번째로 입고된 게 아니에요. 동일 증상으로 지금 두 번째 입고가 되었거든요. 그 내용 즉슨 애드블루 시스템 이상으로 재입고가 되었어요. 첫 번째 저희가 점검을 하고 그 다음에 진단을 했을 때는 탱크의 이상, 요소수 탱크의 이상, 그리고 요소수를 뿜어주는 인젝터의 이상, 기계적으로 저희가 점검을 해서 이상 판단을 했고 그 다음에 그렇게 수리를 진행을 했거든요. 음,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좀 한 가지를 좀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음, 여기에 관련된 제품들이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. 탱크, 인젝터, 뭐 녹수 센서, 그 다음에 어, 요소수가 지나가는 호스, 요렇게 되는데, 이 시스템을 잡으려면 전체를 교체를 하면 제일 베스트입니다. 근데 뭐가 문제겠습니까? 돈이 문제입니다. 제일 깨끗하지만 돈적으로 봤을 때는 고객님들이 부담을 느껴요. 그래서 점검을 했을 때 부분적으로 저희가 진행을 했거든요. 처음에 상담을 했을 때는 음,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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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분들이 이상이 생길 수는 있습니다 라고 첫 번째 고지를 했고, 다만 비용적으로 부담을 느끼시기에 당장에 이상이 있는 부분들을 먼저 수리를 했습니다. 어, 그랬는데 다시 경고등이 재점등이 된 것 같아요. 음, 그래서 하, 정말 좀 어려운 것 같아요. 애드블루 시스템. 음, 차는 뭐든지 다 어렵지만 정말 어려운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지금 남은 거라고는 녹수 센서랑 뭐 호스 뭐 몇 가지가 더 있겠지만, 음, 녹수 센서는 뭐 점검을 해봤을 때는 특이사항이 없어서 호스를 한번 더 추가적으로 교체를 해볼 거거든요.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은 음, 이 차량이 이런 이런 부분들의 이상이 생겼을 때 어, 어떻게 수리를 진행한다 좀 봐주셨으면 좋겠고, 어, 비단 전체 교체만이 답이 아닐 수도 있다. 물론 제일 클린하지만 음, 저희처럼 이렇게 시행착오도 좀 겪을 수도 있다. 좀 요렇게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의자 뒤로 당기는 게 아사사.
부품 탈거를 했는데요. 일단은 이 부품을 탈거를 하기 위해서는 매뉴얼상으로는 탈거를 해야 되는 게 엄청나게 많습니다. 그렇게 했을 때 어, 공임이 좀 기하급수적으로 많이 올라가게 돼요. 그래서 저희만의 방식대로 조금 조금 힘들지만 그래도 탈거를 좀 진행을 했고요. 이게 지금 길이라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얼마 같을까요? 이게 한 오십만 원 정도 부품대가 이루어집니다. 어, 요소수 탱크 같은 경우는 대략 한 이백만 원 정도. 그 다음에 정량 모듈, 요소수 인젝터 같은 경우에는 저것도 한 오십만 원. 합치면은 부품 비용만 해도 좀 많습니다. 앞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전체 다 교체하면 좋습니다. 예, 다만 그렇게 했을 때 비용이 좀 많이 올라가게 되죠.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하나씩 최대한 조금 덜 들어가게끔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런 경우가 좀 발생이 되는 것 같네요. 네. 자, 신품하고 고품하고 확인했으니까 저희가 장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
수리가 완료돼서 시운전까지 완료를 했습니다. 진단 이상의 유도 주행을 해라, 어, 약 한 삼십 분 이상, 그리고 차가 막히지 않는 곳이라고 해서 고속도로를 좀 타고 왔거든요. 주행 가는 거리 요소수가 이만 이천 킬로미터에서 고정이 됐었어요. 근데 시운전하고 오니까 이만 천 킬로미터 약 이렇게 좀 줄어드는 걸 확인했고, 경고등 확인해 보니까 더 이상 점등이 되질 않습니다. 요소수 관련해서 진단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. 전기적인 고장이 될 수도 있고 기계적인 고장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필히 여기에 관련된 점검이나 수리하실 때는 좀 경험이 많은 곳에 가셔가지고 어, 점검을 받아보시는 거를 권장을 드립니다. 물론 저희 쪽으로 오시면 더 좋지만요. 네, 힘들게 수리가 잘 완료가 됐기 때문에 기쁜 마음으로 출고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차량 고객님이 저희 쪽으로 자주 방문하시는 고객님이기에 어, 부분적으로 저희가 수리 진행을 했습니다. 그 이유인 즉슨 음, 비용 절감을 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는데 결과론적으로는 네, 다 교체를 하고야 말았습니다. 다행히 다른 뭐 전기적이나 뭐 다른 부분 쪽에 전이가 되질 않아서 그게 좀 다행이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. 이 차는 이렇게 수리가 잘 완료가 되었고요. 출고를 또 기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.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